스님 안녕하세요. 저는 초심자입니다. 우리 아이는 지금 중학교 2학년입니다. 공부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춤에만 관심이 있습니다. 거리에서 추는 비보이들의 춤을 좋아합니다. 이것이라도 원하는 대로 해주면 공부도 좀 할 줄 알았는데 더욱 공부는 하지 않습니다. 일주일에 1, 2번 춤 배우러 다니고 있습니다. 고등학교 정도는 나와야지 하는 엄마의 근심은 아랑곳 없이 학교를 다니기 싫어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직업을 가질 만큼 춤에 재능이 있어 보이지도 않습니다. 고등학교 나오지 못할까 봐 너무 걱정이 되어 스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놔두세요. 정말이에요. 하는 데까지 놔두고 나중에 조언을 청할 거예요. 다 엄마가 자꾸 학교, 학교, 학교 하니까 학교 가는 건 엄마 걱정이 자기 걱정이 아니거든요. 엄마가 학교 신경 딱 꺼버리면 학교 가는 게 자기 걱정이 됩니다. 아시겠어요? 너무 공부 공부 하니까 공부가 엄마 걱정이고 지 걱정이 아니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학원도 안 보내주고 뭐도 안 보내주고 공부도 못하게 하고 그래 봐요. 막 죽기 살기를 하려고 그러지. 왜? 그게 자기 일이 되기 때문에. 자기 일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여러분들은 자꾸 여러분들이 대신해줘서 아이 일을 뺏어버린 거예요. 밥 먹는 건 자기 일인데 여러분들이 자꾸 밥 먹어라 밥 먹어라 밥 먹어라 하니까 애가 성질나면 안 먹어! 이래 나오잖아요. 나 같으면 안 먹는다 이러면 살을 굶겨버려요. 밥 달라고 삭삭 빌 때까지 그냥. 근데 그게 또 가슴 아파 못 그러잖아. 공부 안 하겠다 하면 잘 됐다 그냥. 노가다로 집에서 맨날 청소시키고 일시키고 공부하기 싫으면 일이나 하자 이러면서. 그러면 되는데 그걸 못 한단 말이야. 날 대신해 준단 말이야. 갓난 애기 때 5, 6살 때까지 대신해 줘. 애도 왜 1살, 2살 때는 벌써 똥오줌 가리는 거 자기가 하게 합니까? 안 합니까? 하잖아. 그렇게 해야 자꾸 크지. 왜 자꾸 대신해 주려고 그래? 그게 사랑 아니에요. 그 애완용 동물 키우는 거지. 걔가 언제 뭐 이발해달라 그랬어요? 옷 입혀달라 그랬어요? 근데 뭐 이발도 시키고 옷도 입히고 물감도 칠하고 그러지 않습니까? 그건 내 일이란 말이에요. 걔 일 아니에요. 그런 식으로 하니까 아이가 애완용 동물처럼 되는 거예요. 걔가 그 자기 나름대로 살아가는 야생성 동물하고 다르잖아요. 사람 없으면 못 살잖아요.
그러니 그냥 한 놔둬보세요. 좀 하게. 하고 싶은 대로 좀 하게 한번 놔둬봐. 지금 이런 거는 고민 안 해요. 예를 들면 애가 남을 두드려 팬다, 마약을 한다, 뭐 이러면 이건 진짜 좀 문제 아시겠어요? 이런 걱정이라면 조금 문제지만 이 정도는 문제가 안 돼요. 부처님도 왕자 하라고, 부모가 왕자 노릇, 왕노릇 좀 하라는데 내 명상이나 하고. 아시겠어요? 놀 딴지 돼서 이 비보이보다 더한 거예요. 이런 거 하도록, 자기 하도록 좀 놔둬봐요. 좀 놔둬. 나보다 자기가 더 답답할 때가 좀 기다려줘야 돼. 이것만 하면 먹고 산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. 엄마가 좀 수행을 하고 절에 이런 걱정하지 말고 절에 와서 봉사는 좀 해요. 이런 걱정하는 염불 하고. 그럼 엄마가 딱 좀 의엿해야지. 그래서 도와달라 할 때만 도와주고 도와달라 안 그러면 그냥 놔둬요. 대신 해주지 말고. 근데 그게 안 돼요. 엄마가 내가. 그 안 되는 게 뭐예요? 이 까르마 업이에요. 어릴 때부터 품에 안고 자라왔기 때문에 아무리 커도 그래요. 이 까르마라니까. 좀 놔둬봐요. 놔두고 나중에 도저히 이제 무슨 다른 일이 생길 때 그때 와서 나한테 물어요. 그리고 오도갈 데 없으면 나한테 데리고 오세요.